마주하고 싶은 풍경, 만나고 싶었던 그 풍경을 하늘길에서 만난다. 고개를 들어 저 너머를 바라보면 그동안 포항의 먹거리로 지역산업을 이끌어온 푸른 동해바다가 보일 듯하다. 그리고 고개를 돌려 반대편을 바라보면 사람들의 북적임이 들릴 듯 시가지로 이어지는 길이 보인다. 포항을 대표하는 지역인 구룡포읍과 동해면, 장기면에 걸쳐 조성된 새로운 구역인 이곳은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다. 남포항 톨게이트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이곳에 새롭게 자리를 잡은 포항의 미래 먹거리 산업들. 그 산업들이 한자리에 모이고 또 새로운 동력이 될 산업들이 자리할 곳이 바로 이곳이다. 계획된 구역에 따라 잘 정돈된 길을 달려본다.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할 산업들의 미래가 펼쳐진 듯하다. 그동안 포항 지역을 이끌어온 산업은 해양을 중심으로 한 바다 산업과 포스코를 중심으로 한 철강 산업이었다. 이제 그 든든한 밑거름들 위로 새로운 산업의 꽃이 피어난다. 그 중심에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가 있다. 차세대 산업을 이끌어갈 지역의 근간 산업들이 자리할 곳. 시원하고 깨끗하게 정돈된 모습에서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나날에 대한 기대가 부풀어 오른다. 누군가는 치열하게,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시간을 보내게 될 이곳. 이곳에서 지역의 새로운 꿈이 펼쳐진다.